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내가 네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오는 바로와 모세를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이 바로에게 원하는 순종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서 나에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라였습니다. 하지만 변덕이 죽듯 바로의 마음은 이랬다 저랬다 바뀌었습니다. 순종하는 듯 하다가 결국은 불순종하고 또 순종하는 듯 하다가 불순종하는 죄를 반복해서 저지릅니다. 십 장 앞쪽에 보면 메뚜기의 재앙이 내려와 이집트 온 땅을 다 덮어서 이집트 온 땅에 있는 들의 나무와 푸른 푸성기는 하나도 남지 않게 됩니다. 그러자 바로가 모세와 에론을, 아론을 급히 불러서 이 엄청난 재앙이 떠나가게 기도해 달라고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드리자 이집트 온 땅에 메뚜기가 한 마리도 남지 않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또 불순종합니다. 바로는 여전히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또 재앙이 내리지요. 이번에는 손으로 더듬어야 다닐 만큼 짙은 흑암이 이집트 땅을 덮습니다. 사흘 동안 사람들은 서로 볼 수도 없고 제자리를 뜰 수도 없습니다. 그제서야 바로는 그전에도 그랬듯이 모세를 불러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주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는 조건을 겁니다. 이십사 절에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바로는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고 타협하려고 하였습니다. 바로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몰랐던 것이 아닙니다. 구 절 말씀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는 하나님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심지어는 모든 양과 소를 데리고 가서 예배 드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물을 두고 사람들만 가서 하나님을 섬기라는 바로의 뜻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뜻이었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알고 있으면서도 바로는 끝까지 불순종하고 타협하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우리의 몸과 마음과 모든 소유물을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우리도 바로처럼 하나님과 타협하라고 하지는 않았나요? 부분적으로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나님, 제 시간은 드릴 수 있는데 제물은 안 되겠어요. 하나님, 이번 주는 예배 드릴 수가 없네요. 너무 바빠요. 다음 주에 예배 드릴게요. 타협하는 바로와는 달리 모세는 예배의 만반의 준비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를 원했습니다. 이십육 절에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합니다. 심지어는 바로에게 하나님께 드릴 희생과 번제물을 달라고까지 했지요. 모세에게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야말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귀한 것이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라고 명하신 그 말씀에 모세는 철저히 순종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내 방식대로 하나님께 순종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나의 순종을 기뻐 받으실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가인과 아벨은 둘 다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만 기뻐 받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합니다. 가인은 나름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겼지만 결국 그의 방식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가 아니었기에 그의 순종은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습니다. 가인과 같은 헛된 순종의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바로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완강히 거부하는 어리석은 불순종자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한 죄인이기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범죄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진실로 회개하는 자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 기쁘게 순종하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와 같이 끝까지 완강하게 하나님을 거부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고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모두를 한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날마다 순종의 제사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은 하나님께 기쁨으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는 겸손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바로와 같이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면서 날마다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 꺼지 않으시는 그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나의 방식대로 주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나의 뜻대로 주님을 섬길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고 회개하며 그 불순종의 삶으로부터 우리가 끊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순종의 제사를 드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